어느 날 하늘에서 의문의 빛이 숲으로 떨어졌고 그것을 발견한 노인이 확인하러 가봤는데 거기에 정체불명의 액체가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노인을 공격하고 이후 액체 괴물이 마을을 습격하였고 하나둘 죽어나가게 됩니다. 액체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고 마을 사람들을 무사할 수 있을까요? 블롭은 우주 생명체로 요즘 흔히 볼 수 있는 액체 괴물처럼 생겼으며 발견 당시 일반 성인의 머리만한 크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블롭은 단순히 우주에서 날아든 생명체가 아닌 냉전 시대에 미국에서 소련을 압박하기 위해 우주에서 발견한 박테리아를 실험하다 탄생된 것입니다. 블롭에게 공격을 당하면 산성에 녹듯이 몸이 녹아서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돼버리는데 한번 블롭에게 붙들리면 순식간에 몸이 녹아버리기에 빼내거나 구할 겨를도 없이 죽고 맙니다. 먹이를 양분 삼아 성장을 해나가는 생명체로 액체 형태라 어디든 이동하며 먹이를 사냥하고 먹이를 먹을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급격히 성장하며 촉수를 사용해 공격하기도 합니다. 최종 단계의 크기는 알 수 없을 정도로 계속해서 성장을 하며 불이나 총기류에 전혀 데미지를 입지 않지만 유일하게 약점이라고 냉기에 약하다는 것입니다.